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팔십삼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구 년 양력 이월 오일 음력 섣달 열여덟에 이 시간은 이월 첫째 주 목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내가 판단 말고 한배검께 맡겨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이 길은 착함의 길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대로 받들어 실천하게 되면 우리는 착함의 길로 나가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과 기운과 몸, 이 심기신의 구조는 먼저 우리의 마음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받아들이고 나면 우리의 기운이 우리가 받아들인 것을 이해합니다. 우리가 받아들인 것을 우리의 기운이 이해하면 그 이해한 것을 우리의 몸이 실천하지요. 우리의 심기신의 구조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받아들이고 기운이 이해하고 몸이 실천하는 것. 우리 성명정의 이치는 용납하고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입니다. 성품의 이치에 따라서 내 마음이 받아들이면 그것이 착한 것입니다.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은 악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품의 이치를 따르게 되면 우리는 착해집니다. 그렇게 받아들이고 나면 그 다음에 무엇을 이해하느냐? 목숨, 내 사명입니다. 나의 사명을 이해해야 되죠. 그래서 이 기운은 목숨에 의지해서 이해하게 되는데 내가 이해하면 그것이 맑음이고 이해하지 못하면 그것이 흐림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해한 것을 가지고 내 몸으로 실천하는데 몸은 정기에 의지해서 그 힘을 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것을 실천하게 되면 후한 것이 되고 실천하지 못하면 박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는 내가 받아들여야 내가 착한 것이 되지요. 그런데 우리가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의 덕에 따르지 않고서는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하느님의 덕을 따라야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또한 그렇게 받아들인 것을 이해할 때도 마찬가지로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치, 그 지혜를 따라야 됩니다. 하느님의 지혜를 따라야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의 지혜를 따르지 않으면 이해하기가 어렵게 되지요. 또 이해한 것을 실천하려고 했을 때도 하느님의 힘을 받아야 실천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의 힘을 받지 못하면 실천하기가 어렵죠. 이렇게 우리의 성품은 하느님의 덕에 따라서 용납하게 되고 우리의 목숨은 하느님의 지혜에 따라서 이해하게 되고 우리의 정기는 하느님의 힘에 따라서 배려하는 것. 이것이 이치입니다. 근본 원칙이죠. 성품의 이치는 그래서 용납하게 되는 것이고 목숨의 이치는 그래서 이해하게 되는 것이고 정기의 이치는 그래서 배려하게 되는 것인데 우리의 마음은 어떤 것은 용납하고 어떤 것은 용납하지 못합니다. 어떤 것은 내가 받아들이는데 어떤 것은 받아들이지 못하죠. 그래서 나 자신을 살피면서 내가 착한지 악한지를 보려거든 내가 이것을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못하느냐 그것을 보면 됩니다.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 쉽게 말해서 내가 하느님의 덕을 따르지 않겠다는 것이죠. 하느님의 덕을 따르게 되면 받아들입니다. 그렇게 받아들이고 나면 내가 받아들인 것을 이해해야 됩니다. 이해할 때는 반드시 하느님의 지혜를 따라야 되지요.
내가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가지고 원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죠. 하나님의 뜻이 지혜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 사명이죠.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해해야 됩니다. 내가 그것을 이해하는 것은 맑은 것이지만 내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흐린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느님의 지혜를 따라서 이해하고자 지극하게 원도하고 정성들이죠. 받아들인 것을 이해하고 이해하였으면 힘써서 실천해야 됩니다. 힘써서 실천하려고 하니 하느님의 힘을 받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힘을 받들어 힘을 쓰게 되면 우리는 드디어 실천하게 되죠. 이렇게 마음의 착함과 악함, 기운의 맑음과 흐림, 몸의 후함과 박함이, 이 마음은 성품에 의지하고 있고 이 기운은 목숨에 의지하고 있고 이 몸은 정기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성품은 하나님의 덕을 따라 이루어져 있고 목숨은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이루어져 있고 정기는 하나님의 힘을 따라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착함과 맑음과 후함의 길로 가려면 반드시 하나님을 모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모시지 않고서는 내가 용납하지 못해서 착할 수가 없고 또한 내가 이해하지 못해서 맑을 수가 없고 내가 배려할 수가 없어서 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것을 두루 통하여 막힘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상철이 통하는 경지죠. 또 그렇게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며 그것을 철저하게 다 이해하는 것, 다 알아 미혹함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중철의 경지입니다. 또 그렇게 다 알아 미혹함이 없는, 다 알게 된 것을 받들어 실천하는 것, 온전히 다 실천해내는 것, 잘 보존하여 이지러짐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왜 잘 보존하여 이지러짐이 없다고 하셨는가? 하느님의 힘을 잘 보존하여 이지러짐이 없다는 것이죠. 적재적소에 내가 해야 될 일을 어긋남 없이 다 행하여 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철이 보존하는 경지죠. 하철의 경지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기운과 몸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우리가 바르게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음이 하는 일이죠. 우리의 마음은 받아들이는 것. 그러면 내가 내 마음을 들여다보면 어떤 것은 받아들여지고 어떤 것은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들지 않는다, 마음에 들어온다, 마음에 들어오지 못한다 라고 하는 것이죠. 내 마음에 들면 받아들이게 되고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못하지요. 그렇다면 내가 받아들이는 것은 무엇을 따르는 것입니까? 하느님의 덕을 따르는 것이죠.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은 미처 하느님의 덕을 따르지 못하는 것이죠. 또 이해하는 것은 내가 목숨에 의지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는데 내가 마음으로 받아들인 것을 가지고 내가 행하려고 했을 때 아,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다. 무엇을 해야 될지 알겠다. 그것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것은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느님의 지혜를 따르게 되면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알게 되죠. 다시 말해서 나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깨닫는 것이 하느님의 지혜를 따르는 것이죠. 내가 받아들인 것을 내가 이해하는 것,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아는 것. 그래서 원도하는 것이죠. 한배검께. 한배검께서는 모든 것을 이치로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하느님의 지혜죠. 우리가 이 우주 만물 가운데 나라는 존재의 그 뜻을 이해하고 헤아리는 것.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해하는 것. 하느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요. 그래서 내가 하느님께서 주신 것을 받아들이고 거기서 무엇을 해야 될지 깨닫게 되고 그 깨달은 것을 가지고 반드시 실천해야 되지요. 그렇게 깨닫기 위해서는 하느님의 지혜를 따라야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지 않으면 이내 흐려지지요. 이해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하느님의 지혜를 구해야 되고 하느님의 지혜를 구해서 이해하게 되면 그것을 가지고 실천해야 됩니다. 실천하려고 하면 하느님의 힘을 따라야 되죠. 내가 하느님의 힘을 따르는 것 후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은 내 몸이 실천하는 것이죠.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워야 보배고 부뚜막에 소금도 집어넣어야 짜다고, 내가 이 몸으로 실천하지 않으면 기껏 하느님의 뜻을 내가 깨닫기는 했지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후해지지 않죠. 그래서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신 뜻이 무엇인지 바르게 이해하고 그것을 가지고 힘써 실천해 나가야 됩니다. 그렇게 힘써 실천해 나갈 때도 마찬가지로 하느님의 힘을 구해야 되죠. 하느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기를 빌고 그것에 따라서 행해야 되죠. 반드시 우리의 마음이 용납하고 우리의 기운이 이해하고 우리의 몸이 힘써서 배려해 나가는 것은 하느님의 덕과 하느님의 지혜와 하느님의 힘을 따라야 됩니다. 내 마음이 용납하려고 하면 반드시 하느님의 덕을 구해야 되죠. 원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나의 기운으로 이해하려고 하면 반드시 원도해야 됩니다. 하느님의 지혜를 따라야 된다는 것이죠. 또 내 몸으로 힘써 실천해 나가려고 하면 반드시 하느님의 힘을 따라야 됩니다. 하나님의 힘을 따라야 그 힘을 받아서 실천할 수가 있지요. 그래서 또한 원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받아들일 때도 원도하고, 내가 이해할 때도 원도하고, 내가 힘써서 실천하여 배려해 나갈 때도 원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원도하여 마음이 해야 될 일, 기운이 해야 될 일, 몸이 해야 될 일을 하게 되면 그것이 착함이요, 맑음이요, 후함입니다. 그 착함에는 항상 복이 응하게 되죠. 왜냐하면 하느님의 덕을 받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맑음에는 항상 장수함이 있게 되죠. 왜냐하면 하느님의 지혜를 받들어서 해야 될 일을 깨우쳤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서 살 길로 나간다는 뜻입니다. 또한 살려내는 길로 나간다는 뜻이죠. 그렇게 하느님의 뜻, 하느님께서 주신 나의 목숨, 사명을 이해하여 실천해 나갈 때 우리는 하느님의 힘을 받들게 되는 것이고, 하느님의 힘을 얻어야 행하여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하느님의 힘을 받아야 후해지는 것이고, 그 후함의 결과는 귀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왜 귀한 삶입니까? 내가 행하여 이루어내는 것, 하느님께서 주신 힘을 받들어 베풀었다는 뜻이죠. 하느님께서 주신 힘을 받들어 베푸는 모든 존재는 귀합니다. 나무 한 그루가 하느님의 힘을 받들어 베풀기 때문에 그 나무가 하는 일이 귀한 것이죠. 그러나 하느님의 힘을 받들어 베풀지 않으면 그 어떤 존재도 귀하지 않죠. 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께서 주시는 덕을 받들게 되면, 그래서 덕을 받들어서 용납하게 되면 그것이 복이 되는 것이고, 내가 받들지 않으면 그것은 재앙이 되는 것이죠. 하느님께서 주셨는데 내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재앙입니다. 하느님께서 주셨는데 내가 받아들였습니다. 그것이 복이고, 하느님께서 주셨는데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것이 재앙이죠. 우리가 착함과 악함이 무엇인지 잘 이해해야 됩니다.
하느님께서 이치로 베풀어 주셔서 그것을 하느님의 지혜로 베풀어 주셨다고 하지요. 그래서 정해진 이치가 있고 그 이치를 이해하고 헤아려 내가 거기서 무엇을 해야 될지 깨닫는 것, 이것이 맑음이죠. 맑으면 장수합니다. 내가 거기서 무엇을 해야 될지 깨닫고 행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 있는 각 부분들이 내가 거기서 무엇을 해야 될지 깨닫고 실천하게 되면 장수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고 엉뚱한 짓을 하게 되면 그 세포는 버려질 수밖에 없죠. 그것이 맑으면 장수하고 흐리면 일찍 죽는 이치죠. 맑으면 장수하는 것은 하느님의 이치를 따르고 있다는 것이고, 흐리면 일찍 죽는다는 것은 하느님의 이치를 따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지런히 하느님을 모시고 원도하여 하느님의 지혜를 구해야 되죠. 그래야 살 길이 열립니다. 맑으면 장수하고 흐리면 일찍 죽습니다. 몸은 전기에 의지했기 때문에 하느님의 힘을 받아야 됩니다. 하느님의 힘을 받으면 후에서 귀한 삶이 됩니다. 힘을 받아서 실천한다는 것이죠. 내가 하느님의 힘을 받아서 실천했을 때 그때야 비로소 나는 귀한 존재가 되지만, 내가 하느님의 힘을 받들지 않고 거부하고 외면하며 받들어 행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또 하느님의 힘이 아니라 엉뚱한 짓을 하게 된다면 그것은 모두 다 박한 것이 되지요. 박한 것은 천하게 됩니다. 우리의 몸속에 여러 가지 세포들이 하느님의 힘을 받들어서 실천하게 되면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하여 귀한 것이 되지만, 하느님의 힘을 받들지 않고 제 멋대로 움직이게 되면 그 존재는 박하여 천한 존재가 되니 도태되고 배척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듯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는 정확한 이치와 법칙이 있지요. 반드시 우리의 마음은 하느님의 덕을 따라야 되고, 우리의 기운은 하느님의 지혜를 따라야 되고, 우리의 몸은 하느님의 힘을 따라야 됩니다. 그래야 내 삶이 착하여 복되고 맑아서 장수하고 후하여 귀해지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따르지 않는다면 우리는 용납하지 못하게 되고 이해하지 못하게 되고 배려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 결과는 내가 쓴 마음이 재앙이 되고, 내가 가졌던 기운이 나를 죽음으로 몰고 가고, 내가 행한 것이 나를 천하게 만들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항상 우리가 실천해 나가는 길은 하느님을 모시고 늘 원도하여 구해야 됩니다. 마음을 쓸 때도 하느님의 덕을 구해야 되고, 기운을 쓸 때도 하느님의 지혜를 구해야 되고, 몸을 쓸 때도 하느님의 힘을 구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말씀이 내가 판단 말고 한배검께 맡겨라, 이것이 착함의 길입니다. 또한 그것이 맑음의 길이고 그것이 후함의 길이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내 마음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내 기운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내 몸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바르게 이해하고 늘 마음과 기운과 몸을 쓸 때마다 한배검께 일의 화행해야 됨을 이해해야 됩니다. 지감조식 금촉을 힘써 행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덕에 의하지 않고 마음을 쓰려고 하고, 하나님의 지혜에 의하지 않고 기운을 쓰려고 하고, 하나님의 힘에 의하지 않고 몸을 쓰려고 했을 때 그것을 막아내는 방패지요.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것, 마음에 드느냐 들지 않느냐를 갈라놓고, 또 내 기분대로 하려고 하는 것, 내 뜻에 맞느냐 맞지 않느냐를 갈라놓고, 또 내 몸 편한 대로 하려고 하는 것, 내 몸이 편하냐 편하지 않느냐를 갈라놓아서 거기서 제 마음대로 하는 것, 그 망령된 짓을 막기 위해서 지감, 조식, 금촉의 세 법을 힘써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덕혜력을 구하기 위해서 일의 화행, 오로지 집중하여 원도하고 정성들이며 하나님의 덕혜력을 구합니다.
그리고 성품의 이치를 따르는 마음, 목숨의 이치를 따르는 기운, 정기의 이치를 따르는 몸을 갖추어서 힘써 행함으로써 우리의 삶이 복되고 장수하고 귀한 삶을 이루어 나가는 것. 당연한 것이죠. 하나님의 덕혜력을 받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복되고 장수하고 귀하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 이치, 우리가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덕과 지혜와 힘을 받을 때, 하느님을 모시고 그 쓰임을 받을 때 우리는 복되고 장수하고 귀하게 된다는 것, 이것을 바르게 깨달으며 마음을 쓸 때마다, 내 기운을 쓸 때마다, 내 몸을 쓸 때마다 함부로 행하지 않고 늘 세법을 힘써 행하여 조심하고 삼가며 힘써서 하느님의 덕혜력을 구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 내가 판단 말고 한배검께 맡겨라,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